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제가 오늘 고터에 볼 일이 있어 갔는데 거기에 갤럭시 S10 체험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갤럭시 S10을 한 30분 정도 거기서 만지작 만지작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을 내렸죠. 저는 갤럭시 S10을 사지 않을 거예요. 제가 왜 갤럭시 S10을 사지 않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문 센서. 지문 센서가 보시면은 그냥 여기 이 버튼 위치, 이 위치에 있어요. 이 위치에. 네, 이 위치에 있어서 지문 인식을 몇 번 해봤는데 우선 인식률이 좀 떨어집니다. 네, 10번에 2번은 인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디스플레이 위에 지문인식 버튼이 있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지문인식 버튼이 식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에 갖다 놔야 될지 좀 애매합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저는 이런 물리 형태의 홈 버튼과 지문인식을 좋아해요. 네, 그래서 갤럭시 S8이 나오고 나서 구매를 안 했던 이유가 물리적인 버튼이 사라져서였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9이 나오고 나서 노트 9으로 왔죠. 근데 노트 9도 뒤에 보면은 물리적으로 지문인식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의식 중에 지문인식 버튼을 이용을 하기에 되게 수월합니다. 그런데 S10 같은 경우는 이 디스플레이 안에 숨어 있다 보니까 정확한 위치를 판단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정확하게 찍더라도 인식률이 떨어지고, 그리고 싸제 보호필름을 바를 경우 인식률을 보장할 수가 없다, 어렵다 라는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호필름을 붙이려면 삼성에서 인증한 보호필름을 삼성 서비스센터에 가서 붙여야 된다. 약 13,000원 정도 한다. 이 금액은 그냥 드래프트한 금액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문인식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점. 두 번째, 갤럭시 S8부터 아니지, 노트 7부터 있었던 거지. 홍채인식이 있어요. 홍채인식이 있어서 홍채인식을 이용을 해서 언락을 풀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더라도 지문이 아닌 홍채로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 S10은 홍채인식이 빠졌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홀, 펀치홀 그 기능을 넣다 보니까 홍채인식용 빨간 LED랑 그거를 인식하는 카메라가 이제 쓸 수가 없었던 거겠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홍채인식 기능을 계속 선호하거든요. 왜냐면은 요즘 황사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쓰니까. 자, 그럼 지문 쓰면 되지 않냐? 제가 지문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식률이 떨어지고 싸제 보호필름을 붙이면 제대로 안 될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마스크 때문에 홍채 인식이 필요한 이 상황에서 홍채 인식을 빼버려서 이 부분은 좀 에러였습니다. 네, 저는 별로.
자, 그리고 마지막 S8부터 들어간 기능이죠. 이 홈 버튼이 압력 버튼으로 반영을 했어요. 압력 버튼으로. 물리 버튼, 기존에 물리 버튼을 없애는 대신 압력을 이용을 해서 홈 버튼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해당 기능이 S10에선 빠졌어요. 이게 어떤 부분에서 단점으로 작용하냐라고 하면은 디스플레이를 키는 방법이 노트 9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문 센서, 홈 버튼, 아니 전원 버튼, 그리고 물리, 그리고 더블 클릭, 더블 터치 하면은 켜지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S10 같은 경우는 킬 수 있는 방법이 전원 버튼과 이 지문인식, 더블 터치, 이걸로만 제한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저 같은 경우는 홍채인식, 얼굴인식 다 써요. 네, 이 상태를 꺼보죠. 끈 상태에서 제가 그냥 물리 버튼처럼 홈을 꾹 누르면 알아서 켜지고 인식하고 열립니다. 네, 이렇게 쓰는데 만약에 S10 같은 경우는 지문 인식이 제대로 인지가 안 되면 켜지지가 않아요. 네, 얼굴 인식이 있긴 하나 그거는 마스크 썼을 때는 무용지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갤럭시 노트 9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홈 버튼을 이용한 전원을 많이 쓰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인터넷 하더라도 홈으로 가고 싶으면 홈 버튼을 이렇게 꾹 눌러서 써요. 압력 감지로. 이런 기능들을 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S10에서는. 그래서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네. 실질적으로 이런 보안 기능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이라면 이런 불편함이 덜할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나름 보안을 생각을 해서 이런 보안 기능들을 활성화 시켜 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S10을 30분 동안 써보면서 아, 이거는 좀 내가 쓰기엔 불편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돈도 없고 노트 9도 지금 딱히 쓰는데 불만이 없어서, 솔직히 광각 카메라는 되게 땡기긴 하는데, 네. 근데 광각 카메라도 어차피 단초점이라서 아무튼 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총 이 세 가지, 지문 센서 인식률이 떨어지고 싸제 액정 필름 바르면은 잘 안 될 수 있고, 네, 그리고 홍채 인식이 빠진 거, 압력 센서가 빠진 거, 이게 좀 안타까웠습니다. 솔직히 홍채 인식은 뺄 수밖에 없었다는 거는 이제 이해는 하는데 이 압력 센서는 왜 뺐는지 모르겠어요. 압력 센서 되게 좋았는데, 네. 3D 터치, 네. 애플의 3D 터치와 같은 이 압력 센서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왜 뺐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로 적어도 S10은 저는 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S10e는 좀 와이프 보고 사라고 이렇게 펌프를 넣고 있어요. 네, 와이프님이 좀 작은 핸드폰을 좋아해서 마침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펌프를 열심히 넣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갤럭시 S10을 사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어그로를 끌어봤고요. 또 엄청 싫어요 많이 달릴 것 같네요. 네.
어쩌지? 어쩔 수 없죠. 네. 아무튼 해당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